안녕하세요, 여러분. 육 학년 이 학기 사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다양한 생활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기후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기후에만 생각을 한정하지 말고 더 넓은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을 배워볼 거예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매우 다양하다. 나라마다 다양한 생활 모습이 나타나는 까닭을 생각하면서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봅시다. 지금 교과서 사십육, 사십칠 페이지를 보시면 어, 여러 가지 사진들이 나와 있어요. 이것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크게 의, 식, 주, 옷과 음식과 집으로 나누어서 나타낸 거예요. 자, 먼저 의부터 볼게요. 옷입니다. 옷의 형태나 소재가 나라마다 다르대요. 형태나 소재에 집중해서 한번 일, 이, 삼 번을 볼게요. 일 번은요, 케냐 마사이족의 전통 복장인 시카입니다. 케냐라는 나라는 여기 지도 보면 일 번이라고 표시되어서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예요. 이 나라의 원주민들은 남녀 모두 색색의 장신구를 걸치고 붉은 천을 둘러서 화려하게 꾸몄습니다. 보면 색깔은 다 붉은색으로 통일성이 있고 여기 자세히 보면 다양한 목걸이나 귀걸이 같은 장신구를 두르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인도의 전통 복장인 사리입니다. 인도라는 나라는 이 번 찾아보면 여기 커다란 이 나라가 인도입니다. 삼 번은 북극지방 이누이트족의 전통 복장인 아노락입니다. 삼 번 북극지방은 지도를 찾아보면 여기 있습니다. 북쪽에 북극해와 맞닿아 있는 대륙입니다. 털 옷을 입고 있죠. 여기 주변이 다 얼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운 한대 기후가 나타나는 북극 지방에서는요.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 그 주변에 사는 바다표범이나 순록 또는 북극곰을 잡아서 그 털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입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의생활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은 또 세 가지 식생활을 한번 살펴볼게요. 음식의 재료나 조리법에 집중해서 보도록 합니다. 사 번 터키의 음식 케밥이에요. 많이 들어봤을 법한데 터키는 사 번 여기 있는 나라입니다. 설명은 다음 장에 있어요. 오 번은 뉴질랜드에 사는 마오리족이라는 원주민들이 먹는 전통 음식인 항이라고 합니다. 뉴질랜드는 어디 있냐면요. 여기 사이에 숨어 있어요. 여기 오 번 오세아니아 대륙에 오스트레일리아 말고 뉴질랜드라는 나라가 하나 더 있었죠?
이 지역은요, 화산이 굉장히 많은 지형이래요. 용암이 끓고 있기 때문에 땅 아래가 굉장히 뜨겁죠. 그래서 이 항이라는 음식은요, 땅속으로 굴을 파고 고기와 야채를 넣고 흙을 덮으면 익어서 먹을 수 있는 요리라고 합니다. 뉴질랜드처럼 화산이 많아야만 가능한 음식이겠죠? 우리나라에서 땅속으로 굴 파고 뭐 넣어봤자 익지 않겠죠? 그만큼 뜨겁지 않으니까. 육 번은 멕시코의 음식인 타코입니다. 타코는 그래도 꽤 유명한 음식이죠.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팔고 있고요. 멕시코의 위치는 여기 아메리카 대륙의 가운데쯤에 있습니다. 타코라는 음식은 옥수수 가루를 개어서 그거를 반죽으로 만들어서 넓은 판에다가 둥그렇게 납작하게 구우면 그게 또띠아라고 하는 게 되는데요. 그 또띠아에다가 채소랑 고기를 싸먹는 음식입니다. 옥수수가 많이 나오고 쉽게 구할 수 있어서 이 음식을 만드나 봐요. 마지막으로 주! 나라마다 집을 짓는 재료나 집의 모양이 다른 까닭은 무엇일까? 집 짓는 재료와 집의 모양에 집중해서 보도록 할게요. 칠 번 페루의 갈대집입니다. 여기 보이는 모든 것이 다 갈대예요. 갈대밭이 많네요. 그래서 페루에서는요, 갈대로 물 위에 뜨는 인공섬을 우선 만듭니다. 원래는 호수여야 하는데 거기다가 갈대를 다 쌓아서 떠있는 갈대섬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또 갈대로 집을 지은 겁니다. 갈대가 워낙에 많이 자라고 있으니까 이렇게 모든 걸 갈대로 만드는 거죠. 페루의 위치는 여기 칠 번 요쪽입니다. 요쪽. 다음 팔 번 몽골의 게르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배웠어요. 몽골은 사막과 초원이 있는 건조한 나라이기 때문에 유목민들이 유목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무와 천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집을 짓고요. 따라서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 안에 보면 가운데에 난방시설이 있대요. 파푸아 뉴기니의 고상가옥입니다. 높게 떠있는, 그야말로 여기 간격 보이죠? 하늘에 떠있는 집을 짓습니다. 파푸아 뉴기니는 어디 있냐면요, 더 숨어 있어요. 이 안에 구 번. 여기가 파푸아 뉴기니입니다. 왜 하필이면 하늘에 떠있게 집을 지었을지 다음 페이지에서 알아볼게요.
세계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생활 모습이 나타나는 까닭을 알아보자. 인도의 전통 복장 사리. 아까 선생님이 설명을 따로 써놓지 않았던 사리부터 보겠습니다. 인도 여성의 전통 복장인 사리는 길고 넓은 천 한 장으로 만들어졌다. 천의 한쪽은 허리에다 감아서 매고 다른 한쪽은 어깨에 걸쳐서 밑으로 늘어뜨려 입으며 두르는 방법에 따라 입는 방법이 다양하다. 사리가 한 장의 천으로 만들어진 것은 힌두교에서, 힌두교는 어, 우리나라 뭐 기독교, 불교 이런 것처럼 인도 사람들이 많이 믿고 있는 종교예요. 힌두교에서 옷감을 자르거나 바느질하는 것을 바람직하지 않게 여기기 때문이다. 종교적인 이유가 있었네요. 그러면 여기 옆에다가 종교라고 적을게요. 종교가 영향을 끼친 거니까. 다음, 터키 음식 케밥. 케밥은 얇게 썬 고기 조각을 구워 먹는 터키의 대표적인 요리이다. 국민 대부분이 이슬람교를 믿는 터키 사람들은, 여기는 힌두교가 아니라 이슬람교네요. 주로 양고기로 케밥을 만든다. 양고기. 이슬람교는요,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요. 돼지를 좀 불결한 동물로 생각하기 때문에 돼지고기는 금기시 되어 있고 대신에 양고기를 먹는 겁니다. 초원지대와 사막지역에서, 자, 터키가 왜 초원지대와 사막지역이냐면 건조기후가 나타난다는 얘기겠죠? 유목 생활을 하던 유목민들이 육류를 쉽고 간단하게 먹으려고 조각내어 구워 먹던 것에서 비롯되었다. 유목민은 뭐든지 빨리빨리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도 빨리 짓고 빨리 분해해야 되고 먹는 것도 쉽고 간단하게 빨리 먹을 수 있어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각조각을 내어서 얇게 썰어서 먹는 음식이 생겨난 거랍니다. 그러면 케밥은 기후와 종교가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옆에다가 기후와 종교라고 적을게요. 이슬람교는 돼지고기를 먹지 않지만 반대로 여기 있는 힌두교는 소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소가 힌두교에서는 엄청 신성한 동물로 여겨지기 때문에 소고기를 먹지 않는 거예요. 자, 마지막 집입니다. 파푸아 뉴기니의 고상가옥은 열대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에서, 열대기후라는 말 나왔죠? 파푸아 뉴기니는 열대기후가 나타난대요. 덥단 얘기죠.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무와 풀로 집을 짓는다. 나무랑 풀을 쉽게 구할 수 있대요. 아까 여기 페루에서 갈대집 짓던 것도 갈대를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갈대로 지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와 습기를 피하고 바람이 잘 통하게 하려고 나무 기둥을 세워서 바닥이 땅에서 떨어지게 집을 짓는다. 네, 여기 이렇게 떨어지게 지은 이유가 나왔네요. 너무 더우니까 열기와 습기를 피하고 통풍이 좀 잘 되게 하려고. 지붕은 빗물이 고이지 않도록 경사를 가파르게 만든다. 열대기후는 강수량이 많기 때문에 빗물이 고이면 무거워져서 지붕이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붕의 경사를 이렇게 가파르게 만들어서 물기가 아래로 다 떨어지게 만든 겁니다. 자, 그렇다면 파푸아 뉴기니의 고산가옥은 기후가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세계 각 지역의 지형, 기후 등 자연 환경과 풍습, 종교 등 인문 환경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영향을 미친다. 자, 이 두 줄이 오늘 배울 내용 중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특히 지금 환경을 두 가지로 나눠놨는데요. 자연 환경에는 지형, 기후가 포함되고요. 인문 환경에는 풍습과 종교 등이 포함됩니다. 지형과 기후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지만 풍습과 종교는 사람이 만든 거기 때문에 인, 사람 인자를 써서 인문 환경이라고 합니다. 자, 지형, 기후, 풍습, 종교 네 가지를 기억하고 앞으로 잠깐 돌아가 볼게요. 여기는 지형, 기후, 풍습, 종교 중에 뭐랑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풍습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어, 더우니까 옷을 그렇게 많이 걸치지 않고 천만 걸치는 기후랑도 관련이 있을 수 있네요. 사리는 아까 적었고 종교, 여기는 네, 한대 기후니까 기후가 관련이 있겠어요. 다음 케밥은 종교랑 기후가 관련이 있었고 여기는 지형이 관련이 있었네요. 지형. 다음 멕시코에는 옥수수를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타코가 생긴 것 같아요. 지형, 기후, 풍습, 종교 외에도 무엇을 쉽게 구할 수 있는지도 의식주 생활이 다양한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기는 옥수수를 쉽게 구할 수 있었어요. 여기는 기후랑 관련이 있었고요. 얘도 건조 기후, 기후와 관련이 있었어요. 여기는 갈대를 쉽게 구할 수 있어서 갈대집이 생겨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십구 페이지로 가볼게요. 세계 여러 나라의 생활 모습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까닭을 설명해 봅시다.
이번에는 모자를 비교해 놨는데요. 하나는 멕시코의 솜브레로라는 모자이고 하나는 러시아의 우샨카라는 모자네요. 뭘로 만들었냐면 솜브레로는 주로 밀짚이나 펠트로 만든대요. 여기서 펠트는 양털이나 짐승의 털에 습기와 열을 가해 압축시킨 천, 압축시킨 천. 우샨카는 동물의 털로 만든대요. 딱 봐도 여기 털모자. 솜브레로는 얼굴과 어깨까지 햇빛을 가려줄 만큼 챙이 넓습니다. 챙이라는 게 요 동그란 지금 이만큼 가리고 있는 요걸 말하는 건데요. 챙이 굉장히 넓어요. 그 말은 햇빛을 잘 가려준다는 말이겠네요. 또 그 말은 멕시코에는 해가 많이 쬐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반대로 우샨카는요, 귀와 턱까지 덮을 만큼 귀덮개가 넓습니다. 귀를 덮어줘야 사람이 체온이 최대한 빠져나가지 않는데요. 그리고 모자의 털이 매우 촘촘해서 바람도 잘 막아주겠네요. 그러면 일 번, 두 나라 사람들이 주로 쓰는 모자의 재료와 특징이 서로 다른 까닭을 생각해 봅시다. 우선 재료는 멕시코는 밀짚이나 펠트였고요. 러시아 우샨카는 동물의 털이었어요. 그 말은 멕시코에서는 밀짚이나 펠트를 동물 털보다 더 구하기 쉬웠던 거고, 러시아에서는 어, 춥고 땅이 얼어있기 때문에 뭔가 식물을 키우기보다는 동물을 잡는 게 더 쉬웠던 거죠. 특징은 어, 햇빛을 가려주는 넓은 챙, 그다음에 이거는 촘촘하고 바람을 잘 막아주는 털, 각자의 기후에 맞게 만들어졌다는 특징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일 번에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해 기후에 적응하며 살아가기 위한 모자를 쓰기 때문이다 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새롭게 알게 된 점이나 궁금한 점을 써보세요. 여기는 정답은 없고요. 여러분이 진짜 궁금한 거 또는 새롭게 알게 되었던 점을 적으면 됩니다. 선생님은 어, 이렇게 다양한 전통 모자가 있으니까 우리나라에도 혹시 전통 모자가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서 그걸로 적어볼게요.
자, 여기까지 쓰고 공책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우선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다양한 까닭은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 자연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다. 자연 환경에는 기후나 지형 같은 요소가 있었고요. 두 번째, 인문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다. 인문 환경에는 종교나 풍습 같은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가장 중요하니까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교과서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페이지에서 봤던 예시들을 적어보고 그 예시들에 어떤 요소가 영향을 끼쳤는지 적어볼게요. 케냐라는 나라의 시카, 인도의 사리, 북극지방의 아노락이 있었고요. 케냐는 풍습, 붉은 천을 두르는 풍습, 그리고 더운 날씨, 기후에 영향을 받았어요. 그리고 사리는 종교의 영향을 받았죠. 힌두교. 천을 자르는 걸 싫어해서 하나의 천을 몸에 휘두르는. 아노락은 기후가 한대 기후여서 너무 추워서 거기 적응하려고 털옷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케냐는 풍습과 기후, 사리는 종교, 아노락, 기후. 물론 딱 이 요소들에만 오로지 영향을 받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대표적으로 이런 요소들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다 라고 생각하세요. 다음 식생활로 갈게요. 식생활은 터키의 케밥, 뉴질랜드의 항이, 멕시코의 타코가 있었어요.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은 교과서랑 같이 보시고요. 터키는 이슬람교에서 양고기를 얇게 썰어 먹은 거, 그 다음에 유목하느라고 빨리 간단하게 고기를 먹은 것. 그래서 기후와 종교의 영향을 받았고요. 뉴질랜드는 화산 지형이라 그랬죠? 그래서 땅속이 뜨거워요. 땅속을 파서 음식을 넣고 흙을 덮으면 익었대요. 그래서 지형, 지형의 영향을 받았고요. 멕시코는 옥수수를 구하기 쉬웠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 물론 여기서 옥수수를 왜 쉽게 구할 수 있었냐를 생각한다면 기후나 지형 같은 게 영향을 줬을 수도 있어요. 삼 번 마지막 주생활로 갈게요. 페루의 갈대집은 갈대를 구하기 쉬웠기 때문에 갈대로 집을 지은 거고요. 몽골에서는 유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목을 해야 되는 이유는 건조해서 건조 기후였기 때문이죠. 기후의 영향을 받았고요. 고산가옥 또한 열대 기후에서 열기를 조금이라도 덜 받기 위해서 집을 위에 세운 거기 때문에 기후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영향을 많이 준 요소만 적어봤고요. 절대적으로 얘네만 영향을 주지는 않았다는 점 기억하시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